실시간 신호의 삼 회차 내 실현율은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회차 진입 전략만 활용하더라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서울중앙점입니다. 자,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최근 정말 많은 회원님들께서 저희 서울중앙점의 압도적인 혜택들 모두 제공을 받으시기 위해서 많은 문의를 주시고 지점 이동 및 신규 회원가입 해주셨습니다. 앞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도록 최고의 혜택들만 제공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늘 실전 거래에서는 비용 없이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십사 시간 송출해드리고 있는 압도적인 실현율의 실시간 신호 딱 하나만 활용해서 수익 가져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표 없이 송출되는 신호 하나로만 거래 진행하고요. 지금부터 왼쪽에 실시간 신호방을 통해 송출되는 신호 확인해가지고 거래 진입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오늘 거래 첫 번째 신호 나왔습니다. 매수 신호 송출되었고요. 실시간 신호만을 활용하는 거래이기 때문에 신호가 나올 때 바로바로 진입하겠습니다. 매수 일 회차 진입하고요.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시가 구십사 점 삼육에 고가 구십칠 점 이오, 저가 구십삼 점 일삼으로 캔들 형성과 동시에 양쪽 실현 기준을 도달하면서 현재 신호는 타점 효력 상실로 결과가 나왔습니다. 실시간 결과 매수 기준을 먼저 도달해주면서 첫 번째 신호, 첫 번째 거래 진입은 일 회차에서 실현하고 수익 가져왔습니다. 자, 그럼 빠르게 두 번째 신호 기다려보겠습니다. 최근 계속해서 이 실시간 매매 신호로만 판단하면서 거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적중률이 정말 좋다는 부분 여러분들께서도 느끼실 겁니다. 이렇게 압도적인 적중률을 자랑하는 실시간 매매 타점은 지점 회원 확인 후 즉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지점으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신호 송출되었습니다. 이번에도 매수 신호 나왔네요. 그럼 이 두 번째 신호도 신뢰해가지고 두 번째 거래 매수 연속해서 진입하고요. 결과 기다려보겠습니다. 자, 시가 팔십사 점 팔오에 매도 기준을 먼저 도달하면서 두 번째 신호 일 회차는 실격이 되었습니다. 이어서 이 회차 신호 바로 나왔죠. 그럼 두 번째 진입 매수 이 회차 이어서 바로 진입하고요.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이 회차 결과 실격 상태로 캔들이 형성되면서 연속해서 실격이 되었습니다. 그럼 거래 전략상 삼 회차 신호는 무시하죠. 이어서 진입하지 않고요. 다음 새로운 일 회차 신호에 두 번째 거래 삼 회차로 이어서 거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신호 기다려 볼게요. 자, 여기서 신호 나왔네요. 이번에는 매도 신호로 포지션 스위칭 되었습니다. 그럼 포지션 스위칭 해가지고 두 번째 거래 새로운 신호인 매도 신호 포지션 스위칭해서 삼 회차로 거래 진입하고요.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실현입니다. 시가 구십일 점 육육에 저가 구십 점 일이까지 이번에는 실현 상태로 캔들이 형성되면서 두 번째 거래는 전략 잘 지켜가지고 삼 회차에서 실현했고요. 일, 이 회차 실격 금액에 실현 수익까지 챙겨왔습니다. 간단한 방법이지만 쉽게 수익을 가져올 수가 있죠. 계속해서 다음 신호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거래 신호 나왔습니다. 다시 매수 신호 나왔네요. 그럼 거래 이어서 진입할게요. 매수 일 회차로 세 번째 거래 진입하고요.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시가 팔십칠 점 육삼에 굉장히 강력한 하락이 나오면서 일 회차는 다시 실격이 되었습니다. 이 회차 신호 바로 이어서 진입할게요. 매수 이 회차 거래 진입하고요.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캔들 형성과 동시에 매수 기준만 정확하게 도달해주면서 세 번째 거래는 이 회차에서 실현했습니다. 실시간 신호의 삼 회차 내 실현율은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회차 진입 전략만 활용하더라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신호 기다려 볼게요. 자, 네 번째 거래 신호 나왔네요. 연속해서 매수 신호 확인했습니다. 그럼 바로 진입하면 되죠. 매수 일 회차로 네 번째 거래 진입하고요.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시가 오십구 점 이삼에 고가 육십으로 실현 아니고 저가로 매도 기준 넘기면서 일 회차 연속해서 실격이네요. 매수 이 회차 신호 바로 나왔습니다. 그럼 매수 이 회차로 이어서 거래 진입하고요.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실현입니다. 실현 상태로 캔들이 형성되면서 네 번째 거래도 이 회차에서 실현. 오늘 일 회차 적중률이 조금 낮지만 이 회차에서는 수익 다 가져오고 있죠. 벌써 마지막 실현 한 번 남았네요. 그럼 마지막 거래 신호 기다려 볼게요. 자, 여기서 마지막 거래 신호 나왔네요. 또 매수 신호입니다. 그럼 마지막 거래 실시간 신호 신뢰해가지고 매수 일 회차 거래 진입하고요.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시가 오십구 점 사칠에 저가 오십팔 점 팔육으로 실격 아니고요. 고가 육십일까지 매수 기준 넘겼죠. 마지막 거래 신호 일 회차에서 실현해내면서 여기까지 해서 오늘 거래 목표 달성했습니다. 결과는 일 회차 실현 두 번, 이 회차 실현 두 번, 삼 회차 실현 한 번. 오늘 거래 수익은 무려 팔십칠만 원 가져왔습니다. 지점에서 제공해드리는 압도적인 실시간 신호, 저회차 실현율이 엄청나다는 부분 회원님들께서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. 실시간 신호는 지점 회원 확인 후 즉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영상 아래에 나와 있는 지점 오픈 채팅으로 카톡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추가로 저희 서울중앙점 안에 검증된 다양한 매매 기법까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회원님들께서는 제대로 활용하셔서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 쌓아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는 또 수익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